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 분위기가 완연한 그런 날입니다. 그래서 좀 제가 가을에 대한 영상, 제 생각들 나누는 영상 마련하여 보았습니다. 가을하면 뭐니 뭐니 해도 생각나는 꽃이 코스모스인 것 같습니다. 제가 미국에 살지만 이곳에 코스모스가 여기저기에 있는데 그런 코스모스가 핀 가을에 또 예쁜 나비가 군주나비라고 하고요. Monarch butterfly가 또 꽃을 빠는 장면 제가 담아 보았습니다. 가을하면 생각나는 것이 또 황금빛 들판인데 제가 사는 지역의 생태공원에서 한 아주 멋있게 생긴 부엉이가 자기 사냥터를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 부엉이에게는 자기에 주어진 그런 축복의 현장인 것 같습니다. 또 이삭이 열리듯 이렇게 풀들에 또 이삭이 열리는 그런 계절이 되었고요. 제가 보니까 이 귀여운 또 그 참새죠. 미국 여러 종류의 참새가 있는데 그 참새 한 마리가 또 이렇게 자기에게 열린 그런 곡식을 먹으면서 맛있게 먹는 모습 보면서 제가 반가워서 영상을 찍었습니다. 자연 가운데서 또 이렇게 본인이 뿌리지 않고 기르지 않아도 하나님께 축복하셔서 주어진 이런 축복들이 자연 동물에게 있는 것을 보면서 제 인생에도 그러한 축복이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해보는 그러한 장면이었습니다. 참 귀여운 참새고요. 참 맛있게도 먹는 것 같습니다. 주어진 것에 만족하는 그런 또 기쁨, 그런 감사 생각해보는 장면이기도 한 것 같습니다. 이런 조그만 새 한 마리에게도 하루하루 주어지는 일용할 양식이 참 감사한 것 같습니다. 오늘 하루 제게 주어진 그런 양식과 또 다른 많은 축복들 더 감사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며 감사가 적은 제 자신을 돌아보게 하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이 장면은 가을 전에 찍은 제가 영상이네요. 제가 늦여름에 가을 향해서 익어가는 해바라기 밭을 찍은 사진이고요. 영상이고요. 제가 해바라기를 또 좋아하는데 또 해바라기가 가을 향해 가고 있는 그런 영상을 제가 담아 보았습니다. 이 해바라기가 또 가을이 되면 열매를 맺어서 또 그 해바라기 씨앗을 맺겠죠. 또 이렇게 씨앗을 맺고 나면 이렇게 새들에게 먹이가 되는 그런 것을 제공하고요. 이게 아마 참새의 일종인 것 같습니다. 해바라기에 앉아서 자기에게 주어진 또 만족한 수확을 보면서 기뻐하고 있는 그런 장면인 것 같고요. 제가 전에도 올린 영상 사진이기도 한데 이제 해바라기 씨를 먹고 있는 그 참새가 아주 멋있게 모델의 모습을 담아주어서 제가 영상을 찍었고요. 풍성한 그런 해바라기를 보면서 기뻐하는 참새의 모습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보면서 참 이런 해바라기를 누가 심은 것이잖아요. 그래서 심어준 손길들 그런 것들 감사하는 마음도 들었던 것 같습니다. 또 가을하면 또 단풍을 뺄 수가 없는데 이 한 제가 이름 모르는 나무인데 단풍이 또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노란색 단풍이 들어가고 있고요.
뭐니 뭐니 해도 가을 단풍의 꽃은 이런 붉은 아주 그 메이플 트리, 한국말로 단풍나무라고 해야겠죠. 단풍나무의 이런 뜨는 붉은 빛이 아름다운데 이 단풍잎이 그 1년 내내 이렇게 빨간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뭐 제가 생물학의 입장에서 말을 하면 이런 그 색을 나타내는 그 색소가 있는 것인데 이런 색소가 가을에 뭐 있는 것은 아니고요. 원래 계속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름에도 있고 봄에도 있지만 가려져 있는 것이죠. 그래서 녹색으로 엽록새가 이제 그 워낙 많다 보니까 가려져 있다가 이제 가을이 되면 그런 이제 엽록체가 사라지면서 이런 색이 드러나는 것 같습니다. 사람들이 가을 단풍을 좋아하는 것을 보면 우리 마음속에 그런 젊은 시절에 생명력이 넘치는 그런 것도 좋아하지만 또한 그런 것이 사라진 뒤에 드러나는 어떤 아름다움도 사랑하는 마음이 우리 속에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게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예수님 믿는 또 사람으로서 제가 그 생각을 자주 나누는데 저는 이런 붉은색을 생각하면 또 예수님의 피를 생각하게 되고요. 그래서 참 생각해 보면 우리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나 예수님으로 인한 우리 피 흔적들이 우리 인생에 다 있는데 그런 것들이 그런 그 젊음이라든지 우리의 힘이 넘칠 때는 가려져 있다가 우리가 약해지고 우리가 이제 노쇠한 그런 나이가 되면 또 드러나는 또 아름다움이 있는 것이 아닌가 합니다. 그런데 이런 또 아름다움이 드러나면 그 속에 내재된 그런 증거들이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뭐 젊음에 그런 걸 사라진다고 해서 잊지 않은 그 아름다운 붉은색이 속에서 드러나지는 않을 것이니까. 그래서 참 이런 저도 나이가 좀 들어가면서 마음이 좀 우울한 그런 때도 있는데 그런 것보다는 제 속에 있는 그런 감추어진 아름다움과 가치 드러나는 것들을 생각해 봐야겠다는 생각을 또 해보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꽃이 피고 또한 잎이 단풍이 들어 아름답지만 사실 그런 나무들의 목적은 또 열매를 맺기 위한 것이라는 생각도 해보고요. 그래서 가을이라고 하는 것을 저희들이 기뻐하는 이유 중에 중요한 이유가 이제 열매 맺는 계절, 1년 동안 수고하였던 뭐 농부의 수고도 있고 또 나무도 저 자연이 주는 그런 생명 햇빛을 받고 물을 마시며 생명력을 모아서 이렇게 열매 맺는 그런 또 때이기에 우리가 가을을 기뻐하는 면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제가 어느 이제 그 공원 학교 근처에 있는 또 직장에 있는 식물원 공원에 가서 제가 그 본 나무인데 이렇게 뭐 모르겠어요. 단풍잎은 그렇게 두드러지지 않은데 참 열매가 이렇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직은 이게 제가 가을이 좀 아주 중간에서 이른 가을에 찍은 영상이고요. 하지만 이제 예쁘게 이런 열매들이 맺어져 가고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 이렇게 열매 맺는 삶이 제 가운데 있다면 제 삶이 갇힌 것이 아닌가 생각을 해보고요. 그래서 저는 뭐 꽃도 좋고 잎도 좋지만 우리 인생의 결국은 어떤 열매에 의해서 우리 인생이 평가되는 것이 아닌가 생각도 해보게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인생 겉으로 화려하고 그러한 것을 쫓는 이런 세상에서 제 속에 있는 그런 열매가 있기를 소망해 보고요. 그리고 우리 인생이 다른 사람에게 어떤 그런 열매라고 하는 것이 전 다른 사람에게 주어지는 어떤 선물같이 느껴지는데, 다른 사람에게 어떤 줄 수 있는 어떤 가치 있는 것들을 남겼는가 그런 생각, 그런 또 그런 것 소망해 보는 그런 또 장면이었고요. 또 이렇게 열매가 있으면 이렇게 동물들이 와서 다른 이웃들에게 먹을 제공하는 장면이어서 제가 이 장면을 찍었고요. 이 장면은 이제 다람쥐가 아까 제가 찍은 같은 나무인데 이제 가을이 좀 늦은 가을에 찍은 영상입니다. 그래서 그 잎들은 이제 완전히 노랗게 물들었고 많은 열매가 열렸고요. 그래서 이제 열매가 맛있게 익으니까 이렇게 또 이제 다람쥐가 와서 그런 그 풍성한 가을의 식탁을 즐기고 있습니다. 이렇게 맛있게 하나하나 손에 잡고 먹고 있는 소리 귀엽고요. 그래서 어떤 나무가 이렇게 열매를 맺고 풍성하면 주변에 있는 생명들에게 살찌우며 그런 겨울을 날 수 있는 그런 축복으로 사용되어지는 그런 것이 있겠다는 생각을 해봤고요. 그래서 저의 인생도 우리 인생도 이렇게 남들에게 무엇인가를 나눠줄 수 있는 생명력을 지닌, 나아가서 그런 생명을 모아서 열매 맺는 인생이 되면 소망한다, 그런 생각을 해보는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이 장면은 이제 다람쥐가 그 냄새를 맡으면서 이제 열매를 이렇게 이렇게 살펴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풍성한 열매가 많으니까 이제 그 중에 좋은 것을 가리려고 이제 맛있는 것들을 고르고 있는 장면이라는 생각을 또 제가 해봤고요. 그래서 이렇게 풍성한 축복 가운데서 이제 자기가 맛있는 것도 고를 수 있는 그런 넘치는 축복이 있는 그런 장면이어서 제가 영상을 찍어서 올렸습니다. 방금 전에 올린 영상이 뭐 예쁜 빨간 열매 맺는 그런 그 나무에서 열린 열매를 먹는 장면인데, 또 이 장면은 제가 또 다른 다람쥐가 또 가을에 그런 모르겠어요. 이게 개암 열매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딱딱한 열매가 나무에서 열린 것 같습니다. 그걸 먹고 있는 그 다람쥐를 발견해서 제가 사진도 찍고 영상도 찍었는데, 어찌나 이 다람쥐가 맛있게 이걸 먹고 있는지 내가 귀여워서 영상을 올린 것이 있었습니다. 한번 잠시 한번 먹는 소리 들어보세요. 빠가작빠가작 먹는 소리가 너무 귀엽습니다.
PowerPoint these days is way more effective. You have PowerPoint? Is it the Academy?
이 다람쥐가 먹는 소리도 귀엽고 모습도 귀엽기도 하지만 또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이 또 부럽기도 하네요. 작은 것이잖아요. 자기 안에 앞에 주어진 이 다람쥐에게 주어진 하루에 일용할 양식 이런 것들인데, 그런 걸 자꾸서 이렇게 너무 맛있게 먹으면서 제가 주변에서 그 비디오를 찍으려고 아주 근처에 있는데도 이렇게 도망가지 않고 뭐 먹는데 열중해서 뭐 옆에 있는 사람은 신경 안 쓰고 이렇게 행복한 모습을 보면서 참 나에게 이러한 그런 행복과 감사가 있는가 생각을 해보는 것 하게 되었던 것도 있는 것 같습니다. 하루에 주어진 일용할 양식 앞에서 이렇게 행복하게 즐기며 또 나아가서 감사할 수 있다면 제게 더 행복한 삶이 되지 않을까, 또 그런 의미 있는 삶이 아니 되지 않을까 생각해보는 장면이기도 하였습니다. 이 장면은 이제 딱따구리 장면인데요. 제가 최근에 이 딱따구리 종류하고 제가 사랑에 빠지게 되었습니다. 너무 귀여운 딱따구리고요. 이 딱따구리가 그 도토리 딱따구리, 영어로는 acorn woodpecker라 그러는데, 여러분 어릴 때 딱따구리 만화 영화 보셨잖아요. 뭐 딱따구리가 여러 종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중에서 이 종류가 특별히 그 만화 영화의 그 소재로 사용된 딱따구리가 이 딱따구리라고 합니다. 근데 제가 보고서 이해했어요. 너무 한지 귀엽고요. 너무 또 지능도 있고 얄미면도 있고요. 귀여운 딱따구리입니다. 근데 이제 보면은 이제 이 가을이잖아요. 가을에 열린 도토리를 참나무에서 이제 상수리나무 그런 데서 열린 그 도토리를 그런 모은 장면이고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나무 구멍 하나하나에다가 이렇게 도토리를 모으고 있습니다. 자기가 이제 부리로 구멍을 뚫는데 이것이 뭐 한 마리가 하는 것이 아니고 여러 마리가 오랜 시간에 걸쳐서 구멍을 뚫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몇 세대에 걸쳐서 이러한 도토리 은행을 저희들이 자기 딱따구리 모여서 만든 것이라고 합니다. 이 딱따구리가 너무 귀여운데 제가 가까이 다가갈 수가 없는 아쉬움이 있었어요. 왜냐하면 이 딱따구리가 20, 30m 되는 나무에다가 구멍을 뚫고 도토리를 보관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다른 동물, 특별히 이제 다람쥐 같은 종류가 와서 딱 그 도토리들을 훔쳐가지 못하도록 이렇게 높은 나무에다 이제 구멍을 뚫고 또 다가가기 어려운 곳에다가 이제 도토리를 보관하는데, 그래서 제가 다가갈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최근에 그 높은 그런 구릉 산 정도에서 제가 그 언덕에서 나무보다 거의 같은 높이까지 있는 그런 언덕을 발견했어요. 그래서 거기서 바라보고 보니까 아주 가까이 접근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이 좋았고요. 이 장면은 이제 또 다른 딱따구리가 도토리를 가지고 날아가는 장면입니다. 여러 마리가 함께 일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딱따구리가 이제 그 도토리를 보관하려고 하다가 아마 놓쳤습니다. 하나를. 그래서 쫓아간 장면, 우스운 장면이었고요. 이렇게 나무 가지를 이렇게 하나하나 올라가면서 모든 나무 가지에 이 도토리를 구멍을 뚫습니다. 이렇게 많고 이제 뭐 많을 경우에는 뭐 몇만 개를 한 나무에 구멍을 내서 그렇게 그 도토리를 놓은 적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전 그래서 이제 보면 이제 부리로 한번 빼보잖아요. 이게 이유가 뭐냐면요, 잘 빠지지 않게 하려고, 도토리가 빠지지 않게, 이제 떨어진 거 하나를 이제 이번엔 잡았네요. 그래서 다시 끼운 다음에 잘 빠지지 않게 부리로 이렇게 딱딱딱 쳐서 넣습니다. 그리고 부리로 이제 그 도토리를 나무 구멍에 꽉 채워서 넣은 다음에 이게 안 빠지는지 안 빠지는지 확인하는 것 같아요. 부리로 당겨봐서 어느 정도 그 힘이 돼서 당겨봐도 빠지지 않아야 이제 다른 데로 이동해서 그런 또 다른 구멍을 만드는 것 같고요. 그러니까 지혜가 있는, 지식이, 지능이 있는 거죠. 이렇게 귀여운 딱따구리.
저는 뭐 이거 뭐 저는 몇 시간이고 저는 보면서 제가 관찰한 장면이고요. 뭐 딱따구리가 뭐 늘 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제가 사실은 꽤 오랜 시간을 걸쳐서 제가 찍은 영상을 모은 것이고요. 저는 며칠 간, 일곱, 대여섯 번은 갔죠. 그런 걸쳐서 갈 때마다 뭐 제가 네다섯 시간씩 그 한 자리에서 보면서 사실 귀여운 장면을 모은 장면이고요. 하여튼 귀엽고 저는 뭐 그래서 지금이라도 또 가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너무 귀여워서요. 참 귀여워서 애정이 가는 그런 동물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참 귀여운 동물을 많이 만들어 놓으셨는데 딱따구리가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어떻게 자기 머리로 이렇게 나무를 쪼아서 구멍을 내고 그 속에 도토리를 보관하고 그걸 또 부리로 더 쳐서 이렇게 딱딱 이렇게 안 빠지지 않도록 할 수 있는 지혜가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참 동물을 보면 상당한 지능이 있다는 게 참 신기하고요. 하나님께서 그 동물들에게도 자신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능력과 지식을 주신 것 같습니다. 참 귀여운 동물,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귀여운 동물이고요. 열심히 부리로 내리쫓고 있습니다. 이렇게 찍으면서 머리도 아플 텐데 신기한 새죠. 그래서 모르겠어요. 뭐 예를 보면 뭐 ASMR이라고 이렇게 잠이 오는 영상도 있고 그런데 저는 뭐 자연에 가서 이런 거 보고 있으면 뭐 멍 때린다 그러나요? 보고 있으면 너무 귀엽고 다른 생각이 안, 잡념이 안 들고요. 귀엽고 참 즐거운 마음이 들더라고요. 하나님께서 만들어준 자연을 보면 이렇게 기분도 좋고 제 마음이 치유받는 그런 느낌을 받았던 그런 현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시간 되시면 자연 나가서 이렇게 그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귀여운 동물들, 자연을 또 보시면 더 기쁨이 있는 것이 아닌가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시간 나실 때 자연에 가서 이렇게 그 주변에 계신 그런 아름다운 생물들, 자연들 또 이렇게 나가서 보시면 하고 권유드리기도 하고요. 이렇게 제가 만든 영상 오늘 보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제가 보고 계신 영상 또 보고서 또 괜찮으셨으면 좋아요, 더 나아가서 구독해 주시면 더 좋은 영상 제작에 힘이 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